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유 나는 맨 땅에 헤딩했어 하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하죠. 우리가 맨 땅에 헤딩하는 듯한 그런 일들을 만날 때가 사실 많이 있어요. 근데 이 맨 땅에 헤딩하는 거를 좋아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세요. 좋아하시기도 하지만 맨 땅에서 헤딩하는 일들을 우리에게 많이 보여주시고 그렇게 나가세요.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실행하시기 위해서 그와 같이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긴 절을 함께 여호수아 십 장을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합독을 했는데요. 이스라엘은 기브온과 화친함으로써 이스라엘의 관할하에 있었고, 또 기브온은 당시 베델이나 아이성보다 크고 강력했고 가나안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어서 가나안을 남북으로 양분하는 매우 중요한 거점이었습니다. 따라서 기브온의 항복은 가나안 족속들에게 치명적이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기브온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예루살렘에는 더 심각한 위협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자신이 속한 아모리 족속의 다른 지역 성읍들로 더불어서 군사 동맹을 맺고 이스라엘을 대적하기에 앞서서 먼저 배신자이자 가나안의 주요 거점에 위치한 기브온을 응징함으로써 위협을 제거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런 사실은 악의 무리도 자신을 배신한 자를 그냥 놔두지 않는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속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믿기 위하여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세상으로부터 온갖 환난과 핍박을 당하는 그런 성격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께 돌아와 하나님께 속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냥 고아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이시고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안전하도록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을 믿습니다. 예루살렘의 왕 아도니세덱은 여호수아의 승승장구하는 그런 과정을 모두 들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투에 대한 소식도 알고 있었고 또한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화친하는 것도 다 듣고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는 일이 주위에 소문이 나요. 소문이 참 빠르게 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웬만한 사건에 휘말려도 구설수에 오르지만, 예, 구설수에 오르지, 잘 오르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믿는 자들은 성도나 누가 이렇게 잘못했을 경우에는 조그만한 사건까지도 특종으로 다루는 일들이 참 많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마 위에 오르기도 합니다. 어쩌면 우리들의, 예, 우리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마치 우리가 연극 무대에 서 있는, 그래서 연극 무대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배우들과 같다고 볼 수 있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빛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세상에 넓고 넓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성도들이 그 무대 가운데서 빛 가운데로 살기 위하여 우리는 참으로 세상에 나갔을 때 감, 감출 것 없이 투명하게 이렇게 생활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아, 성도들로서 몸부림치어 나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거짓이 흥왕하는 그런 시대 속에서 성도이든 성도가 아니든 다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진정한 지도자들이라면 분별함을 갖고 좀 정직하게 올바로 서서 지도자인 나부터 본이 되고 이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나. 그래서 백성들을 올바로 이끌어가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자, 이 남부 가나안 지역에 패권을 잡고 있던 여부스족은 이 족속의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의 이 불만은 참으로 남달랐어요. 그 이유는 가나안 전 지역에 막강한 그런 실력을 행사하고 있던 일종의 맹주로서 가나안 원주민들의 결속을 무너뜨린 이 기브온 주민들의 처사에 대해서 크게 아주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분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왕 이 아도니세덱은 당시 가나안 전 지역에서 가장 강력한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이 결집하여 기브온 주민을 치려고 나왔습니다. 화가 났죠. 화가 너무 나서 주변 이렇게 다섯 개 왕들이 힘을 합해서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치지 않고 오히려 왜 이스라엘을 치지 않으려고 했을까요? 하나님이 두려웠겠죠. 예, 얼마나 많이 두려웠나는 모르지만 왜 두려웠을까? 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느꼈다는 거겠죠. 그렇게 이스라엘을 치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과 화친한 기브온 주민을 치려고 한 이유는 배신자의 말로가 어떠함을 보임으로써 더 이상 이탈자가 없도록 하고 한편으로는 기브온 주민을 섬멸함으로써 이제 그들과 함께 화친한 이스라엘에게 심각한 위기감을 주기 위해서 그와 같이 다섯 개의 왕들이 군사들을 다 모아 합했습니다. 이렇게 아모리 다섯 왕들의 결집으로 군사들을 이끌고 기브온까지 진격해 왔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 도달한 기브온 주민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심각한 이 위기 상황에서 이들은 지체하지 않고 화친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급파해서 원군을 요청을 하는 거예요. 우리를 도와달라. 그 당시 이스라엘은 길갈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기브온 구출을 이제 합니다. 자, 이와 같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로 인해서 앞으로 어려움을 많이 겪을 거라 했죠. 이와 같아요. 자, 화친을 맺었으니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위기 상황에서 여호수아가 도와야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날쌘 군대를 이제 기브온으로 급하여 다섯 왕들의 병사들을 기습적으로 공격해서 이 혁혁한 전과를 올리게 됩니다. 이 왕들의 병사들을 섬멸함으로써 기브온에 다시는 대란을 일으키지 않도록, 대란의 위협을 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다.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바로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크게 두려워했다라는 말씀이 있죠. 예, 하나님이 함께 하는 사람은 왜 다른 사람들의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까? 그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역사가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방법으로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리고가 나팔소리에 의해서 그렇게 맥없이 무너지리라고는 그 누구가 생각을 해봤습니까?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호수아의 이름은 그들에게 두려움의 대명사로 이렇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 두 번째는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해요. 자, 모세가, 아, 모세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어, 바로 왕과 그 바로의 술사들 앞에서 이적을 베푸고 재앙을 내릴 때 그들은 두려워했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지자들의 하나님의 이 선지자들이 곳곳에서 하나님의 진노의 메시지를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은 두려워 떨며 회개했다고 했습니다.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이 마음의 찔림을 받았다고 했어요. 그리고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믿게 되었다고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통해 일을 이루어 가실 때 그 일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마음에 두려워하는 마음을 넣으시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을 때 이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에 두려운 마음을 넣으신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넣으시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세상 사람들은 그들을 두려워하는 것은 그 사람이 위대해서가 아닙니다. 그 사람 안에서 일하고 계시는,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지 않았지만 두려움은 갖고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악의 세력과 싸가, 싸워 나가야 아, 우리가 하는 우리 성도들은요, 하나님이 그 사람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바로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악의 세력과 항상 싸움을 하기 위해서 최선의 힘을 다해야 되는데 나의 힘으로는 능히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나가서 하나님을 믿고 나를 도우시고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을 내가 담대함으로 믿고 나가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악의 세력들을 물리치며 싸워 나갈 때 누가 도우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리라 믿습니다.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우리 성도들, 그러나 실제 상황에서 이것을 과연 내가 얼마나 활용하면서 믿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나가고 계신지를 우리 한번 이 시간 한번 짚어보고 나가봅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능력, 지금도 나와 우리 모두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믿습니까? 아멘. 믿는다면 내가 두려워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 이, 이 기브온 사람들은 지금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얼른 그 원군을 요청하고 그리고는 담대하게 있는 거겠죠. 그렇지 않으면 자기들이 아무리 막강한 힘과 권력이 있다 할지라도 어찌 그들을 무찌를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함께 싸워주신다는 걸 믿고 나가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찌 감당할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굳게 믿고 예수 이름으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이 너무나 은혜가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찾아서 읽으시기를 바라는데 제가 아, 말씀을 드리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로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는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아멘. 이 말씀 맨날 벽에다 써붙이고, 예? 내 방에다 책상에다 써붙이세요. 그 다음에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말씀을 여러분 믿고 악의 세력들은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는 일에 수없이 공격하고 훼방을 놓습니다. 우리가 선한 일, 선한 그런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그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하여 앞으로 고고고 하고 나가기를 원하지만 이 일을 순적하게 하지 못하게 하는 게 있어요. 그 마시들, 제가 말하는 마시들 있잖아요. 이 마귀들. 이 마귀들은요, 우리들 어떻게 해서라도 그 일을 가지 못하게 훼방하는데, 훼방하는 일에 아주 총력전을 펼칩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이거 중요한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맡기셨어요. 이거 너는 해라. 반드시 너는 그거를 행하라 했을 때, 오 그래 하나님 하라 하셨으니까 나 그냥 가면 돼요? 아니에요. 자, 군사들은 무엇을 무장해야 돼요? 그들과 싸울 수 있는 무기들을 무장해야 되잖아요. 그 무기가 뭐예요? 우리 성도에게는 그 무기는 하나님 앞에 묻고 기도하고 말씀 부여잡고 가는 게 큰 무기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나가면은 아무리 방해를 한다 하고 훼방을 놓는다 할지라도, 우리 가는 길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 백성들을 도우시며 용기를 주시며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기리라 믿습니다. 아무리 다섯 왕이 이끌던 군대는 자, 가나안 족속들 가운데 가장 막강한 위력을 떨치고 있었고, 이스라엘이 상대하는 이스라엘이 상대하는 것은 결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자, 이것을 아마 우리가 산술적으로 이렇게 생각한다 해도 이스라엘이 혼자서 어떻게 이 다섯 왕, 다섯 개 왕들의 이 군사들을 물리칠 수 있겠습니까? 이해가 되세요? 내가 아무리 힘이 세다 해도 다섯 개 왕, 이 다섯 왕들이 이 군사들을 갖고 있는데 그들이 또 힘이 약하지도 않아요. 막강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혼자서 상대한다는 것은 사실 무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갖 후원을 아끼지 않으신다고 이 말씀에 기억이, 기록이 됐어요. 온갖 후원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돕고 계십니다. 그들이 아무리 막강한 위력을 떨치고 있다 할지라도, 그런 힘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상대해서 그들은 싸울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힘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힘이죠. 그들은 무기도 만만치도 않아요, 사실. 그런데 온갖 후원을 아끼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의 격려와 용기와 또 기적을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 안에서 그 누구도 싸울 수가 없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대신 싸우셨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싸우셨다. 자, 우리 십사 절 말씀이네요. 하나님께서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다섯 왕 군대들을 초반에 그들을 아주 기를 완전히 꺾었어요. 아주 초반에 그들을 기선제압을 해서 에, 공격이, 이스라엘의 공격이 시작되고 저들이 쫓기기 시작할 때쯤에 자, 하나님께서 선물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 우박이 돌 같은 우박이라겠죠. 돌덩이 같은 이 우박은 너무나 커서 그거 맞으면 다 죽어. 근데 말씀해 보니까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 그들이 이 우박으로 우박을 맞아서 죽은 사람들이 더 많다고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총질을 안 해도 어, 활을 쏘지 않아도 이렇게 이 우박이 떨어져서 많이 죽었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아모리 다섯 군데에 이, 이 우박을 통하여서 아주 치명적인 이런 치명타를 입혀 주셨습니다. 안겨주신 거예요. 여호수아는 이러한 전투의 흐름이 좀 더 연장되어서 이스라엘이 완전한 승리를 거둘 수 있도록 기도를 했어요. 자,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어, 이렇게 여호수아가 십이 절부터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자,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소리를 들으셨다 했어요. 그 사람 누구죠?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의 기도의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 자, 여호수아가 뭐라고 합니까? 음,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는 일을 하시게끔 이렇게 여호수아는 말을 하는데, 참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떠 있던 태양도 멈추게 하시고 달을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멈추게 하셨어요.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태양도 멈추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보다 더 큰 기적 같은 일, 우리는 감히 어떻게 이런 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내가 너희들 이제 가나안을 정복했는데 이 가나안에서 싸워야 할 이 족속들이 많잖아요. 아, 그때그때마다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고 내가 너를 도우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야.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가는 여호수아를 끊임없이 이렇게 용기를 주시며 돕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 참으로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여러분 모두 가운데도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이 백성들을 완전히 승리하게 이끄시는 우리 하나님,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온갖 필요한 이 모든 은총과 또 후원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여호수아의 기도 우리 한번 볼까요? 우리도 따라서 해요. 이 애타는 여호수아의 간구에 뭐라고 합니까? 태양아, 너는 기브온 뒤에 머무르라. 자, 우리도 태양아 머무르라 해볼까요? 태양아 머무르라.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 할지어다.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그리 할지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지금 뭐 했죠? 선포 기도했어요. 명령하는 기도했어요. 누구의 권세로? 예수님의 권세로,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이와 같이 명령하고 선포했습니다. 자, 이 기도가 이루어졌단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런 일을 감히 할 수 없지만은 태양을 향해서 멈추게 해달라는 그 여호수아의 기도, 사람의 여호수아 사람이에요. 우리도 사람이에요. 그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 하나님께 우리도 이와 같은 기도, 어, 대단한 배포 아니에요? 이런 배포를 갖자고요. 배포가 이만해가지고 보이지도 않아. 그런데 하나님이 뭐 우리를 나를 통해서 큰 일을 하시겠습니까? 좀 여호수아 같은 이런 배포를 갖고 태양아 거기 머물러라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웃지 말고 여러분들 하세요. 밤에 떠있는 달도 머물러라 이와 같이 해라. 와, 아마 이 시간은 해가 아침녘 좀 될 것 같아요. 밤이 되었고 아침에 올 때 그냥 그대로 머무르게끔 이와 같은 기도를 해서 하나님이 들으셨다. 우리 이런 일 여호수아만 체험하면 되겠습니까? 나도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도 이와 같은 일 체험합시다.
아멘.
아멘. 그래서 간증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낮에 해도 멈출 것이고 밤에 달도 멈출 것이다. 거기 머물러 명령하고 선포합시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힘과 용기와 소망을 주실 뿐만 아니라 또한 영육간에 참으로 담대함으로 적들과 싸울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날쌘 검, 하나님의 말씀의 검, 이것을 가지고 심령 골수도 쪼개고 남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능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도 적들과 싸워나갈 때 싸울 수 있는 힘과 은혜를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그 태양을 머무르게 하실 하나님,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축복합니다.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그 기도 시간을 기뻐하시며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자들을 항상 세워 가십니다. 자, 그래서 세상이 감히 나를 감당할 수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는 도전을 받게 하고 우리를 또 실망치 않고 낙심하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 손 꼭 잡고 전진하며 나갈 수 있기를 이 시간도 바라고 소망하고 계심을 여러분들이 굳게 믿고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의 말씀 생각하면서 잠시 기도합니다.